기도를 하다 보니 하다 보니 생각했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걸 돌려서 해야 된다고.
그래서 아브라함 이야기했잖아.
누가 봐도 지금. 아.
갈릴리 마을 그 숲속에서 그 열한 제자 다시 만나시사
예, 수고하십시오. 예, 예.
마지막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정상 정상.
가라저 세상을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여긴 어디 공사합니까, 이거는?
우린 뭐 그냥 시키면 시키는
아, 시키면 시킨다. <laughs> 아, 나름 그것도 계시네.
예,
예. 뭐 예의를 지켜줘야지.
아, 같이 여기 뒤에 있어요? 아, 요거요?
음.
가져가, 따가지고 가.
아, 제가요?
아, 아, 아이고, 또 줘야. 아이고, 고마워.
예, 만났는데 줘야지.
자.
이제 나오는 길이에요?
이제 나오셨네.
아.
아이고, 잘 먹을게요.
<laughs>
네.
저 따가지고 가.
예?
따가지고 가. 저 탄지가 다 먹었어.
고추가?
어, 예.
어허, 이거 참.
음.
우리 성한 거 골라가지고 따가가요.
예.
음.
약을 안 쳤습니까?
응? 약은 쳤어.
약을 안 쳤어요?
약은 안 쳐가.
아,
고추 약 안 치면 원래 다 먹을 건데.
아, 탄자, 탄자 다 걸렸어.
음.
대추 좀 따자 써가지고.
어, 어.
나 그거 따로 가려고 이제.
배추요?
응.
아, 예.
이 와서 대추 좀 따자 써보고.
음.
이거 뭐 나머지 성한 거 이거만 이봐 전부 비니 다 들었어.
음.
음.
이게
이거 무는 잘 되는 것 같은데. 음.
어찌 성한 거 따다가서 된장찌개 없다.
아, 예, 몇 개만 딸게요.
예, 따가지고 가.
<laughs> 예.
뭐 얼마든지.
예.
뭐라도 해가 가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많이 해가 가요.
<laughs> 고맙습니다. 고추 땄어요. 아, 많이 땄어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자, 수고하십시오. 예.
예. 요거 지동교회인데요. 여기 물하고 간식이에요.
오호.
예. <laughs>
아이고, 이래 또 다니시면서 이렇게 또
예.
예.
걱정하십니까?
예.
지난번에는 아주머니 보고 지금 한참 만에 뵙는 것 같네.
예. 작년에 뵀나, 재작년에 뵀나 한번 뵀었는데.
예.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수고하세요.
수고하십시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어디?
지동교회.
어?
지동.
지동교회요.
지동교회에서
예, 예.
네네.
아, 예.
<laughs> 수고하십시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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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세요.
예.
아, 저희는 지동교회인데요. 이렇게 교회 다니면서 물하고 이렇게 간식
아, 예.
네, 수고하세요. 지동교회에서 왔는데요. 이거 간식하고 물 하나예요.
야.
어디?
난 교회도 안 나가던.
아니, 교회 나오시라고 드리는 거나.
예, 교회 안 나가서 그냥 일하시는 분한테 다 드립니다. 물하고 건빵이니까.
야, 야, 약초, 약초 다 드려.
네, 그러니까.
예, 예.
잘 먹겠습니다.
차요.
예, 수고하십시오.
네, 수고하세요.
예.
안 그래도 뭐 경로당 이거 뭐 맨날 뭐 전에 수건도 주고 뭐 빵도 갖다 주고 해가 고맙다.
아. 예, 수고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저희들은 지동교회에서 왔는데 여기 물하고 <laughs> 혼자 계세요? 앰플. 아, 예. <laughs> 네, 수고하세요.
예, 수고하십시오. 예.
권사님. 아, 진짜?
이거 밟아도 됩니까, 이거?
예, 네네네.
풀입니까, 이거?
<laughs> 예?
풀이에요?
꽃잔디인데요.
아.
원래 벌레가 많아갖고 다 뜯어먹었네요.
음. 자두 맛있다고 인사로 왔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맛있었다고. 자두가.
꽃이 예쁘죠? 딱하네요.
아, 아, 좀 다르다.
똑같은 것 같은데, 저도.
꽃무름은 거의 요렇게만, 이렇게 요, 요, 요거 가지만 있는 거고.
예.
음. 여기에 총 심겨져 있는 종류는 몇 가지 됩니까?
꽃이 진짜
예.
여기요, 한 백 가지 될걸요.
와.
저건 진짜.
많이 줄었는 거예요, 목사님.
줄인 거예요?
<laughs>
아, 이것도 평수가 제법 늘어다.
엄청 크지, 지금 여기가.
응, 응.
한 천 평 됩니까?
천평까지는.
얘가 칠백,
응.
칠백?
칠백오십 평 정도요?
음.
네, 내가.
요거만 완전히.
시장 보러 오셔도 돼요. 사모님, 저 가지도 많아요, 참.
아, 가지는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니, 밭이 뭐 어디 군데군데 다 있습니까? 밭이?
군데 군데 다 없습니다.
여러 군데 있어요.
어, 한 곳으로 모아놔야 되겠다, 밭을.
<laughs> 한 군데 모아놓을까?
예.
<laughs>
고추 있어요. 좀 드릴까요?
없어요. 우리 드시려고 사모님 많이 드리세요.
요즘은 없죠? 이건 사모님 드리고,
어.
여기까지만 저, 예.
좀 이따 배워드릴게요.
여기까지, 아니, 아니요, 저도, 아니, 저도 여기까지 하면 돼요.
아, 우리 별이 다 있어요, 저쪽으로.
결제 안 하면서 만원 이키나만 해놨어요, 그래.
음.
우리 그 모종 파는 거예요.
아, 모종 파는 기라.
모종을 판다고 이래놨어요.
아, 이래가지고.
예.
음.
전부 다 지나가시면서, 요거,
아, 아니요, 저는 됐어요, 이제. 아, 요, 아니,
아니, 아니, 많이 가져가셔도 돼.
아니, 사모님.
아니요. 이만큼 많아요.
우리는 집에 둘이 있어가 많이 먹, 먹을 것
예.
이거 지진 꽃 먹고 하면 쑥쑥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
들어가요. <laughs> 아니, 애들이.
아주 맛있죠.
맛있어.
예, 예. 아니, 그, 선생님 것도 그거 배하고 복숭 너무 맛있었어요.
어, 어. 드셨어요. 맛있게 드셨어요.
예, 맛있었어요. 예.
<laughs> 내년에 많이 드릴게요.
예.
우리도, 우리도 맨날 어디 먹어요.
<laughs> 매일 밭에까지 오셔가지고 주시고 가갖고 더울 때.
우리도 아, 아니, 이래 다녀가지고 우리도 여기저기 많이 얻어먹어서 좋아요.
좀 이따 요거 배갖고 좀 드릴게요.
아이고, 예, 예, 괜찮아요.
예.
자, 수고하십시오.
예, 예.
예. 자, 가겠습니다.
싱싱하네요.
음.
예, 이거 맛있어요.
오, 그러네. 아직까지 뭐.
맵지도 않고 싱싱한 거는 매워요.
음.
우리 집에는, 저는 매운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들이 매운 걸 좋아해가지고.
아들이 좋아하고, 목사님은
그렇죠.
음.
젊은 사람도 좋아하더라고요.
어거지로 이제 매운 거 먹, 먹고 있어요.
우리는 매운 거 먹으면 안 돼요, 이제.
근데 뭐 음식을 아들한테 맞추지 남편한테 안 맞추잖아요.
사모님이 아드님한테 맞추죠.
예. 아니, 아들은,
그건 뭐 우리 집만 아니고 대부분 집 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내분한테.
아들은 어쩌다가,
예, 맞아요. 저도 그래가지고 맨날
예, 그 뭐 아들이 오면 조금 반찬이 좋아지고
우리 집사님
아니,
아들 없으면 있는, 있는 거 가지고 먹고.
질투해요.
아들은 일주일에 한 번 오고,
응.
예.
남편은 <laughs> 늘 옆에 있는데 뭐, 아들인데, 올 때 아들인데 반찬이 어째요?
그래도 안 좋아하더라고요.
예.
그렇지.
<laughs>
<laughs> 얘가 엄청 작아요, 이번에는. 이렇게.
이게 청양이 원래 조금 요렇대요.
빨간 것도 필요하죠.
빨간 거는 모르겠네.
멸치 같은 거 할 때.
여기 고추가 작으면서 매운 모이죠, 이게.
음, 색깔 얘도.
이거 가지 뺀, 떨어져 갖고, 이거 부러져
어, 음.
아, 이거.
갖고 많이 달리서.
어.
얼마 되지도 않아요.
예, 수고하십시오.
이것도 엄청 컸어요.
아, 예, 고맙습니다, 권사님.
예. 예.
예.